네, 시장이 이제 현재 팬데믹 상, 그 상태에서 어, 경기가 불안해지고 소비가 이제 줄고 하다 보니까 유가 역시 이제 사용이 줄어서 지금 일월 달에는 거의 오십 달러, 육십 달러 하던 유가가 지금은 거의 이십 달러에서 회복되고 있어도 거의 이십 달러대죠. 어찌되었든 이런 지금 대공황 비슷한 사태가 끝나게 되면, 그리고 오일 전쟁이 끝나게 된다면 다시 회복할 거라는, 어, 회복은 하겠죠. 네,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지금 유가를, 어, 여기에 대한 상품들에 대해, 대한 관심이 많고 많이 살려고 하는 것으로 압니다. 가장, 어, 증시에 상장돼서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 게 현재 이거는, 그리고 유가, 어, 더블유티아이 원유 지금 뉴욕 그 근황에 대한 일봉 차트고요. 네. 가장 관심이 많이 가지는 게 이제 이런 삼성, 뭐 레버리지, 더블유티아이, 원유, ETN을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뭐 신한도 있고요. 네, 있습니다. 또 오늘 영상에서 알아볼 거는, 어, 이렇게 이제 미래를 보고, 어, 올라올 거라고 베팅을 하는 건 좋은데, 여기서 보통 생각을 못한 문제가 이티엔의 이제 괴리율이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어, 그 괴리율 때문에 잘못하면, 자칫하면 반등이 나와도 내가 손해를 보거나 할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정리를 해놓은 걸 간단히 보고 가겠습니다. 음. 자, 기본적으로 뭐 이티에프가 있고 이티엔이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네. 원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중에 한 상품이 원유가 되는 거고요. 네. 이티에프는 기본적으로 이제 펀드의 개념이고, 어떤 특정 펀드를 상품, 선물 상품 펀드를 이제 여러 개로 쪼개 가지고 그 중에 한 부분을 이런 자산운용사에서 나에게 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펀드의 일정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개념이고요. 그래서 특정 자산운용사에 대한 이름이 붙습니다. 대표적인 예, 코덱스는 삼성 자산운용의 이름이고요. 만든 이름이고, 뭐 타이거 이런 거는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만든 이름입니다. 네. 그리고 뭐 지수는 지수를 추종해서 뭐 이런 식으로 KODEX 이백 인버스가 있고, 또 두 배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인버스가 있습니다. 유가도 똑같겠죠. 유가도 지금 유가 쪽도, 어, 아마 만든 게 있습니다. 유가 쪽은 똑같이 아마 코덱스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이라고 아마 되어 있는 게 있는데요. 그게 유가를 얘기하는 거고요. 유가 쪽 선물 역시 한 배 추종하는 어, 상품입니다. ETF. 그리고 이제 수익률이 클 것 같아서 보통 많이 하시는 게 이제 아까 보여드린 삼성 레버리지 더블유아이, WTI 원유 선물 이티엔이 되는데, 그건 이제 레버리지 상품으로서 두 배를 추종하는 거죠. 움직임의 두 배를 추종하고 올라도 두 배 폭이 오르고 내려도 두 배 폭이 오릅니다. 근데 이티엔은 이티에프하고 차이점은 예, 일단은 이티에프는 실제 펀드를 쪼개서 나눠주는 개념이라면 이티엔은 발행 증권사의 신용을 믿고 예, 그 신용을 믿고 이 발행 증권사가 유상 그 상품에 대한 약간 채권 같은 개념으로 실물이 없는 채권을 발행하는 개념이 됩니다. ETF 같은 경우는 만기가 없는 대신에 이티엔은 만기가 있습니다. 십 년에서 이십 년. 지금 많이 하는 삼성 레버리지 더블유티아이 이것도 한 십 년 정도 만기가 있는 상품이고요. 지금 한 칠 년 정도 남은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둘 다 롤오버 비용이 발생하고요. 똑같이 선물 그 상품을 추종하기 때문에 월별로 상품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이제 넘어갈 때마다 롤오버라는 넘기는 비용이 생기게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앞 영상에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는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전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리고 유동성 공급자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제 사람들이 많이 살 때는 이게 호가가 이렇게 빵빵하게 움직이면, 호가가 뭐 이런 식으로 빵빵하게 움직이면 뭐 유동성 공급자가 굳이 필요 없지만 이 호가 자체를 이제 좀 약하거나 관심이 적은 종목은 움직임에 맞춰줘야 되잖아요. 실제 가격과. 그래서 증권사에서 어, 특정 이 물량을 가지고 이 호가를 유지해주는 매도 호가에도 걸리고 매수 호가에도 이런 식으로 걸어서 그 가격대를 시세 시세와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걸 이제 유동성 공급자라고 하고 영어로 엘피라고 합니다. 간단히 풀어서 네. 그런 유동성 공급자 개념이 있고요. 근데 실제로 이 유동성 공급자가 있어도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예, 문제가 지금 생기는 게 어, 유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누가 봐도 오십 달러까지 회복을 나중에 기다리면 할 거라는 기대감이 높다 보니까 여기 부분에서 엄청나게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실제 가치보다 이 유동성 공급자가 처음에 막고 있었겠죠. 물량이 이렇게 이렇게 막고 있었는데 음, 이 물량을 정말로 다 먹어버리면서 실제 유지해야 될 가치보다 훨씬 높은 가치를 유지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실제로 평가 가치는 뭐 여긴데 저 아래였는데 지금 가치는 그 유동성 공급자의 물량까지 다 먹어버리면서 엄청나게 몰려가지고 올려버린다는 거죠. 그럼 가리, 가격 차이가 많이 나겠죠. 현실 가치와. 예, 그런 거를 이제 음, 괴리율이라고 하는데, 그 차이가 이제 실제로 이제 이게 월물이 넘어갈 때도 contango backwardation 개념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괴리율을 볼 때도 역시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차이가 뭐 이렇게 크다면 뭐 backwardation처럼 내가 만약에 더 낮아졌다면, 실제 저평가되어 있다면 이득이 될 것이고, 지금처럼 막 고평가되어 있다면 결국은 괴리율이 contango 상태가 돼서 손해인 상태가 됩니다. 현재는 이렇게 거래되고 있지만 이러면 문제가 뭐냐면 어느 정도 또 이게, 이게 안정이 되고 하면 결국은 원래의 어, 적정한 가치로 물량을 더 이제 넣든지 아니면 조정을 하든지 해서 이게 갑자기 이렇게 원래 가치로 되돌아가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증권사에서. 그렇게 되면 내가 수익 나왔던 게 갑자기 원래 가치로 조정되면서 손해가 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자, 원유 지금 특히 원유 더블유티아이가 괴리율이 굉장히 높다고 문제가 심각한데, 그러니까 장투를 하실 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보시고 괴리율이 제일 차이가 적게 나는 거를 고르시는 게 좋고, 아니면 레버리지가 특히 심합니다. 괴리율이. 어, 좀 이따 볼 건데 이제 원유 선물 같은 그냥 한 배 추종은 괴리율이 비교적 적습니다. 이게 특히 펀드의 직접 상품을 일정 비율을 가지고 있는 것도 이유가 있고 또 한 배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데, 어, 실제로 이제 실체가 있는 거죠. 이쪽은 펀드에 대한 개념이니까. 그래서 괴리율이 적으니까 이 그냥 KODEX 원유 선물 쪽을 ETF를 한마디로 해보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고요. 아니면 꼭 나는 레버리지가 높은 음, ETN을 하고 싶다고 하면 괴리율이 최대한 적은 걸 찾는 게 좋습니다. 차이가 적게 나는 걸 좋고요. 그리고 레버리지도 사실 함정이 있어서 이것도 앞에 영상에 설명을 드렸는데, 유가 변동이 내가 샀을 때보다 무조건 오르기만 한다면은 레버리지가 유리하지만 만약에 내렸다가 오르고 이러면 오히려 손해가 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레버리지는. 어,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앞에 레버리지의 함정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그게 충분히 주의하고, 어쨌든 괴리율이 크면 나중에 많이 올랐음에도 증권사에서 조정을 하게 되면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항상 괴리율이 적은 거를 고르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괴리율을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느냐? 예, 여러 가지 찾아봤는데 물론 엠티에스나 에이치티에서 잘 표현된 곳도 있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표현이 잘 안 나오는 것도 있더라고요. 설명이 없거나 하는 것도 있어서 가장 간단히 볼 수 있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네이버에 이제 증권 쪽을 들어가서 종목을 검색을 해보면 뭐 이티엔이라고 치든지 원유로 더블유티아이 원유라고 검색을 하면 쭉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종목을 찾아보면 쉽게 들어가서 ETN 분석이라는 걸 누르면 어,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자, 지표 가치 추이라는 게 보입니다. 지표 가치 추이 보이시죠? 네. 아이브이라는 게 있는데 이 지표 가치가 거의 매일매일 이렇게 갱신이 됩니다. 매일은 아니고 장이 열리는 날마다 갱신이 되는데, 네, 이때 지표 가치가 계속 이렇게 나오죠. 근데 현재 이티엔의 종가가 또 같이 나옵니다. 이게 두 개가 같이 나오고 그리고 괴리율까지 표시가 되죠. 자, 여기서 보면 지금 가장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는 삼성 레버리지 WTI원유 선물 이티엔은 괴리율이 무려 현재 사월 십일 기준으로 팔십이 퍼센트나 됩니다. 그러면 내가 백만 원짜리를 지금 거의 백팔십만 원에 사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뭐 물량을 더 확보해서 엘피가 뭐 추가돼서 조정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정책적으로 이걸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기사가 나온 게 괴리율이 너무 심해서 십삼 일부터인가는 이걸 뭐 그냥 단일가 매매처럼 삼십 분 단위로 거래되게 바꾸겠다는 지금 발표도 났죠. 뉴스도 나왔고, 그만큼 괴리율이 심각해서 나중에 잘못하면 개인 투자자가 큰 손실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괴리율이 심각한 종목은 사실 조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 삼성보다는 조금 인기가 덜하지만 신한 쪽 레버리지 같은 WTI 선물을 보면 신한도 똑같이 ETN 분석을 이렇게 네이버에서 눌러보면 네이버 증권이죠. 정확히 하면 네이버 증권 쪽에 들어와서 이 금융 쪽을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얘는 괴리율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 내가 백만 원짜리를 백육십만 원 정도에 사고 있다는 얘기죠. 삼성보다는 덜하지만 역시 괴리율은 높습니다. 하지만 뭐 삼성과 비교하면 위험도는 좀 적겠죠. 검색을 하는 법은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WTI 원유로 해서 검색을 하시든지 쭉 나오겠죠. 이렇게. 아니면 이티엔이나 ETF로 검색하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 아까 처음 얘기 드렸던 이제 이티엔이 두 개 있는 이티엔이고요. ETF를 한번 보겠습니다. ETF는 한 배 추종이기도 하고 펀드의 이제 분할 지분 개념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분석을 역시 누르면 괴리율은 오 퍼센트대에 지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칠천팔백사십팔 원이 되는 게 지금 팔백, 팔천이백구십오, 약간의 이제 기대감이 있으니까 높긴 하지만 역시 괴리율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어, 투자에도 부담은 적겠죠. 그래서 과연 내가 장투로 볼 때 그 지금 괴리율이 엄청난 어, 레버리지를 들고 가야 될 것인가, 이티에프의 괴리율이 적은 걸 들고 가야 될 것인가? 물론 여기 이티엔도 괴리율이 적은 게 있으면 찾아서 적은 게 있다면 적을수록 더 아, 조금 더 안전하겠죠. 그래서 길게 보고 갈 분들은 어쨌든 이런 ETF 쪽 괴리율이 적은 걸 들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한 배 추종이지만 결국은 이쪽이 확실하게 확실한 수익이 납니다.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내가 그 단기적으로 짧게 짧게 그날그날 확실하게 올라가는 날이나 그런 식으로 단타나 뭐 단기를 볼 때는 레버리지를 쓸 수 있습니다. 언제 근데 또 길게 봤을 때는 괴리율이 조정될 수도 있기 때문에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비, 그 추천하지 않고요. 솔직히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특히 길게 들고 왔을 때 내가 혹시 주가가 더 혹시 내려갔다가 올라올 경우는 굉장히 손해를 많이 볼 수도 있습니다. 계속 올라갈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그런 문제도 있고요. 함정이 있죠, 레버리지는. 그래서 이런 원유 선물은 오늘 만약에 확실하게 오를 것이다, 아니면 한 이, 삼 일 계속 오를 것이다, 그럴 경우에만 레버리지를 쓰는 게 좋고, 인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확실하게 내릴 경우에만 인버스 두 배를 쓰는 게 좋고요. 그게 아니고 계속 지속적으로 내릴 것 같다, 뭐 파동을 주면서 내릴 것 같다 할 때는 그냥 이티에프의 한 배짜리 어, 인버스가 훨씬 좋습니다. 결국은 내가 빠져도 올라오는 만큼 그대로 회복이 되기 때문이죠. 레버리지나 인버스 이 배는 내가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내 가치만큼 회복이 안 됩니다. 참고로. 그래서 오늘은 이 코덱스 레버리지가 아니고 코덱스 레버리지가 아니고 삼성 레버리지 이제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을 지금 많이 하시는데 이티엔이 지금 괴리율이 엄청나서 여기를 가지고 만약에 장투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고민해 보시고 이티에프로 갈아타시든지 아니면 괴리율이 적은 종목을 찾아서 어, 매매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남겼습니다. 이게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고 가다가 나중에 조정, 괴리율이 정상적으로 조정되면 지금 거의 두 배 가까이 사고 있는 거잖아요. 가격을 비싸게. 손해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어, 이걸 가지신 분들 또 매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신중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고 좋은 선택하셔서 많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